DS2011 4.3인치 모니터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좌측 하단 버튼을 power on으로 올려주세요. 그리고 확인할 시계, 볼펜 등등을 스위치에 꽂아주세요. 화면에 동영상 폴더가 있습니다. 두 번 클릭하시고 내용을 찾아 눌러주세요. 촬영할 내용을 삭제하시려면 삭제할 영상물의 폴더를 4초 이상 펜을 이용하여 누르고 계시면 삭제창이 뜹니다. 삭제를 클릭하시면 내용이 지워집니다. 지금까지 DS2011 4.3인치 모니터 동영상 확인 및 삭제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